아름다운 동행, 우리는 범어교회입니다. 성도 여러분, 한 주간도 평안하셨습니까? 7월 셋째 주 범어뉴스를 전해드립니다. 사회봉사위원회 범물복지관 봉사팀에서는 지난 7월 12일 토요일 범물복지관을 방문해 지역 어른 280여 명과 함께 예배를 드리고 떡과 음료를 나눴습니다. 오전 10시부터 쇼파르 색소폰 선교합주단의 연주와 찬양을 시작으로 12시엔 정대성 목사님의 말씀으로 예배를 드리고 떡을 나눠드렸습니다. 무더위에 몸과 마음이 힘들고 어려운 지역의 많은 분들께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그리스도의 복음 증거와 이웃사랑을 실천하는 은혜로운 섬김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찬양으로 섬겨주신 쇼파르 색소폰 선교합주단과 이른 시각부터 포장과 배식까지 함께 섬겨주신 모든 봉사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번 주간 주일학교 여름사역을 안내해드립니다. 먼저 고등부 수련회가 23일 수요일부터 26일 토요일까지 His Kingdom Come이라는 주제로 평산 아카데미에서 진행됩니다. 소년부 여름성경학교는 24일 목요일부터 26일 토요일까지 하나님의 이름으로 승리해요 라는 주제로 경주 성호 리조트에서 진행됩니다. 다음 세대들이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귀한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성도님들의 많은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이번 주간에 묵상할 말씀은 예레미야 47장에서 52장까지입니다. 달콤하고 고소한 나의 양식으로 풍성한 은혜를 누리시길 소망합니다. 이상으로 7월 셋째 주 범어뉴스를 마칩니다.